이게 맞지요? 볼까요? 어, 생방송 진행 중입니다. 되나요? 어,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? <clears throat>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야? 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시작하는 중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바다야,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지금? 나오나요? 음, 요렇게 봐야 되나요? <clears throat> 바다 이따가 줄게, 이따가. 이따가 줄게요. 아, 되고 있군요. 테스트 방송이에요, 지금. 테스트 방송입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테스트 방송입니다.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지금? 어, delay가 되게 심한데요, 이거? delay가 왜 이렇게 심하지? 요렇게 봐야 되나요? <clears throat> 바다 뭐해? 바다 이따가 줄게, 이따가. 이따가 줄게요. 아, 되고 있군요. 테스트 방송이에요, 지금. 방송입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테스트 방송입니다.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지금? 어, delay가 되게 심한데요, 이거? delay가 왜 이렇게 심하지? 이렇게 봐야 되나요? <clears throat> 설정을 다시 해야 되겠네요.
바다 뭐해?
바다 이따가 줄게, 이따가. 음, 설정을 다시 해야 되겠는데요. 줄게요. 아, 되고 있군요. 테스트 방송이에요, 지금. 테스트 방송이 문제가 아니고 마이크가 지금 설정이 잘 안 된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우, 왜 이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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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